오늘 뭔가 <clears throat> 사고가 좀 많이 났던 것 같아서 제 쪽에서 그냥 좀 그런 거에서 좀 아쉬웠던 것 같고, 그리고 또 2대 0으로 좀 깔끔하게 이기고 싶었는데 또 2대 1로 좀 이렇게 이겨서 좀 그것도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. 일단 KT가 팀 자체가 지금 에이밍 선수가 폼이 매우 좋기도 하고 좀 밴 픽도 에이밍 선수의 그런 캐리 그런 이렇게 많이 짜서 라스칼 선수가 되게 팀 입장에서 좀 잘 받아주고 좀 버티는 그런 역할을 많이 맡는 것 같은데 되게 붙어보니까는 역시 단단하다 이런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 확신한 거는 사실 진짜 마지막까지도 긴장의 끈을 놓칠 수 없어서 그 마지막에 그 트위치 2로 뛰었을 때 마지막 한타 때 그때 딱 이 한타는 그래도 이기겠다 이런 확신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 좀 사실 스프링 때보다는 좀 평안하지 않고 흔들린 적도 많은 것 같죠. 근데 사실 스프링 때도 2대1 승리가 좀 많았던 걸로 기억해서 저희 팀의 어떻게 보면 좀 그런 특성 <laughs> 그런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, 그래서 사실 그냥 결국 승리 해냈으니까 이런 경험이 또 저희 나중에 또 그런 큰 무대에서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, 그렇게 생각합니다. 사실 통신사 매치, 이거 맞긴 하지만 사실 이 좀 최근 몇 년간은 좀 T1이 더 좀 성적이 많이 좋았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그렇게 많이 의식하시는 것 같진 않습니다. 처음에 입장할 때 북소리가 들리길래 이거 뭐지? 이러고 있었는데 누가 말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와우, 오, 대박. 약간 이런 느낌이었습니다. 저희가 정규 시즌 1등 하려면 일단 무조건 이겨야 되는 상대라고 생각해서 진짜 엄숙한 태도로 좀 잘 할 것 같고 정말 꼭 이기고 싶습니다. 역시 구마유시다라는 생각이 첫 번째로 들었던 것 같고, 확실히 이제 젠지 상대로 항상 인터뷰를 맛깔나게 잘 하다 보니까 항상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사실 저는 좀 그런 사람은, 그러니까 뭐라 해야지, 그런 취향이 아니라서, <laughs> 그냥 그때 그날 기분에 따라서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봤는데 벌써 제가 100매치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게임만 하다 보니까 시간이 진짜 빨리 간다라는 생각이 또 들었고, 또 앞으로 LCK에서 더 많은 경기 이렇게 경험하면서 오래오래 여러분들을 뵙고 싶습니다. 사실 POG를 많이 받아서 되게 기록, 아니, 그러니까 뭐라 해야지, 그 상? 상을 받고 싶은 욕심도 그냥 반이고, 아니고 그냥 신경 안 쓰고 게임이나 해라 약간 이런 생각은 <laughs> 반반인 것 같아요.